짱구 식기 세트를 샀어요. 네, 저렴하게 구매했고요. 음, 같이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어, 택배가 생각보다 엄청 빨리 오는 것 같아요. 짠! 네, 이렇게 짱구 잘생긴 원숭이 이런 것도 들어가 있네요. 짱구 스티커 같은 건가? 아무튼 그래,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대망의 짱구 식기 세트. Oh my god. 어, 이거 꺼내기가 힘든데. 네, 꺼냈어요. 자, 이제 짱구 식기 세트, 아, 식기 세트 언박싱 해볼게요. 두두두두 이렇게 되어 있고 스펀지가 되어 있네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유리예요. 다 유리로 되어 있고, 네, 너무 귀엽습니다. 네, 짱구 거라고 이렇게 젓가락에는 써져 있고요. 이거 어, 초등학생 분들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유치원생은 쓰기가 조금 긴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재질이 도자기, 멜라민 수지 젓가락 뭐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음, 오 분에 사용 안 되고요. 네, 아무튼 그렇게 써져 있네요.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짱구 식기 세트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